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에서 흔히 보는 오래된 가구들 리폼하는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페인트라든지 이물질이 묻어있는 것들, 그리고 이렇게 까인 것들, 많이 지저분해지고 쓰기가 힘든 것들 많죠. 앤티크한 컬러의 이런 브라운 계열은 골드 컬러로 많이 하는데, 골드 페인트 라카 하나 있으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스티커 리무버, 이 두 가지만 있으면은 빈티지 앤틱 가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부분을 처음에 라카칠을 바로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보셨던 이 스티커 리무버를 가지고 상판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충분히 전체적으로 골고루 색상이 이렇게 젖을 정도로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작업하기가 불편하실 거고요. 러프하게 뿌릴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표면에 있는 게 서서히 이제 마르고 있어요. 스티커 리무버는 원래 휘발성이라서 골드 라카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자, 이거 그냥 자연스러운 눈이죠. 근데 이 패턴을 넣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어떤 칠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라운딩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 옆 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연필 컨셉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스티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네. 이 상태에서 스티커 리무버가 휘발성이기 때문에 라카만 칠했을 때보다 좀 더 빠르게 마릅니다. 이게 파인데 이런 데도 있죠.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느낌을 이제 덜 보이게 하려면 아까 얘기했던 이렇게 포인트로 좀 더 넣어주시면은 골이 조금 메꿔지죠. 여기에서 포인트는 이 스티커 리무버를 아까 보여드렸듯이 충분히 이걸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물같이 액체가 이제 충분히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이 라카를 칠하게 되면 이 물의 어떤 유동적인 흐름처럼 자연스럽게 패턴이 들어가고, 그리고 처음에 칠한 스티커 리무버가 휘발성 물질이기 때문에 빨리 휘발성으로 되면서 페인트도 빨리 도착이 돼요. 이 상태에서 하나 더 up을 하고 싶으면은 위에다가 흔히 니스를 많이 생각하는데 니스보다는 완전히 마르고 난 상태에서 에폭시를 살짝 발라주시면은 코팅까지 돼서 다시 기스라든지 변색이 안 되도록 완벽한 또 코팅이 되니까 그거는 다음 기회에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